최근 경찰청의 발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에 발생한 보이스피싱 피해액은 무려 육천사십일억 원에 달하며 이는 지난해 동기 대비 약 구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사상 처음으로 연간 피해액이 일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알라밍한 수치가 나타난 배경에는 다양한 보이스피싱 유형들이 있습니다. 특히 사칭을 통한 수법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 시민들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피싱 유형으로는 수사기관 사칭형이 있습니다. 이들은 계좌가 범죄에 연루되었다는 말로 피해자를 겁박하며 자산 보호를 명목으로 현금을 전달하도록 유도한 후 이를 탈취합니다. 또한 금융기관 사칭형에서는 저금리 대출을 제안하며 기존 대출금을 갚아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으로 자금을 빼앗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드 배송 관련 피싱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데 카드가 배송됐다고 알리며 개인정보 및 자금을 탈취하려고 합니다. 최근에는 더욱 진화한 에이아이 활용형 보이스피싱도 증가되고 있습니다. 가족의 얼굴이나 목소리를 조작하여 긴급 상황인 것처럼 접근하는 이 방식은 특히 위험성을 높입니다. 이에 따라 보이스피싱의 수법을 숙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각 유형별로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지 알고 대처하는 것만으로도 피해를 예방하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최신 보이스피싱 사례를 살펴보면 충북에서는 본인 명의 통장이 범죄에 연루되었다는 수사기관 사칭 피싱이 발생했으며 전북에서는 고수익이 보장되는 코인을 추천해주겠다며 투자 사칭 피싱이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공유하고 경각심을 가져야만 가족 및 지인들에게 피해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공식적인 기관이나 금융기관에서 연락을 받을 경우 즉시 의심하여 확인 전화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도하지 않은 지급 요청이나 비밀 유지 요구가 있을 경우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항상 주의 깊게 주변의 정보를 확인하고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이나 캠페인에 참여하여 개인의 안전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개인의 작은 경각심이 모여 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